오늘 우리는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 35번째 질문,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 35번째 질문을 상고하기를 원합니다. 그 질문은 이렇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사도신경에 나오는 것이죠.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라고 하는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다시 말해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육신의 몸을 입고 동정녀 마리아의 몸을 통해서 이 땅에 오신 그 주님, 자, 이 예수님께서 성육신, 자, 성육신하신 그 사건, 예수님께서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셨다라고 하는 그 사도신경에서 우리가 신앙 고백하는, 자, 그 의미가 무엇인가를 우리가 두 군데 본문의 말씀과 그리고 다른 참고 관련 구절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두 번째 읽었던 본문의 말씀에 보게 되면, 다시 한번 보면은 갈라디아서 4장 4절 말씀이죠. 때가 참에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사, 하나님께서, 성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그때 성자 예수님을 이 세상에 보내셨습니다. 그런데 그 보내심을 받은 성자 예수님이 여자에게서 나게 하시고 육신의 몸을 입고 그리고 동정녀 마리아의 그 몸, 살과 피를 통해서 이 땅에 오셨다라는 것입니다. 완전한 인성을 가지시고 이 땅에 오신 주님이시다라는 것을 갈라디아서 4장 4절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죠. 그리고 첫 번째 본문의 말씀이었던 요한복음 1장 4절 말씀 다시 한번 보게 되면, 자, 요한복음 1장 14절 말씀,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말씀으로 계셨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성육신이 되어, 성육신의 사건을 통해서, 자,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중간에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성부 하나님의 독생자 아들이시다. 말씀이 육신이 되신 성부 하나님의 독생자 아들, 독생자 예수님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죠. 자, 다시 한번 그 질문을 한번 반복해 보겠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라고 하는 그 사도신경에 나오는 우리의 신앙 고백의 부분이죠. 자, 그것이 어떤 의미인가? 크게 네 가지 의미를 우리가 이 저녁 시간에 상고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저녁 시간에는 방금 제가 말씀을 드렸듯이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 35번째 질문이 예수님께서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셨다라고 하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가? 그것이 어떤 의미인가? 우리들에게 어떤 의미를, 성경적으로 우리에게 어떤 의미를 주는가라는 것을 우리가 깨닫기를 원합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이러한 말씀을 우리가 깨닫기 위해서 다시 말해서 이 오늘 우리가 상고하는 이 35번째 질문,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라고 하는, 자, 그런 물음에 대해서 우리가 그 물음에 대한 답을 우리가 찾는 데 있어서, 다시 말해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깨닫는 데 있어서, 자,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있어요. 그것은 바로 성경의 말씀을 우리가 이해하고 깨달음을 얻기 위해서는 특별하게 우리에게 요구되어지는 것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절대적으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있다는 거예요. 성경 말씀을 온전하게 올바르게 깨닫도록 하기 위해서는요. 그것은 무엇이냐면 바로 성령의 조명하심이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우리 어떤 지식으로, 우리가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떤 그 지식으로만 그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는 것에는 불완전하다라는 거예요. 그것으로는 온전하게 깨달을 수 없다라는 거예요. 자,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이해하고 깨달음을 얻기 위해서는 절대적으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바로 성령의 조명하심이다라는 거예요. 조명이라는, 우리 옛날에 과거에 한국에서 살 때 조명, 어떤 그 전등 기구, 자, 등 이런 것을 판매하는, 자, 그런 가게에서 우리가 많이 보았죠. 조명, 빛을 비춰주는 거, 밝히 비추는 거, 드러내다, 밝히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이죠. 자, 그래서 성령의 조명하심이, 성령님께서 우리 가운데서 역사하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깨닫도록 성령의 조명하심이 절대적으로 필요하다라는 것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성령의 조명하심이다라고 했을 때 그 조명이라고 하는 그 말이 무엇인가를 잠깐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자, 성령의 조명하심이라고 하는 그 말에서 조명이라고 하는 그 말은 헬라어로 포티조라고 하는 말이에요. 포티조라고 하는 그 말인데 그 말의 뜻은 밝히다, 나타내다, 드러내다 라고 하는 그 헬라어 포티조. 자, 그것이 조명이라고 하는 말이에요. 그래서 밝히 드러내다. 그러니까 성령님께서 역사하신 우리 안에서 성령님께서 역사하셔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도록 성령 하나님께서 조명해 주신다는 거예요. 빛을 비추어 주신다라는 거예요. 말씀을 깨닫도록 하기 위해서. 자, 그런데 그 포티조라고 하는 그 말이 요한계시록 22장 5절 말씀에서 쓰여졌어요. 다른 데서도 쓰여진 것이 있지만 특별히 오늘 이 저녁 시간에는 요한계시록 22장 5절에서 기록되어진 그 말을 구절 한번 보겠습니다. 그 구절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22장 5절 말씀에 보게 되면 다시 밤이 없겠고 등불과 햇빛이 쓸데없으니 이는 주 하나님이 그들에게 빛이심이라. 하나님께서 비춰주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빛이심이다 라고 하는 빛을 비춰주시는 자, 하나님이 그들에게 빛이심이다 라고 하는 그 빛이심이라고 하는 말에 제가 조금 전에 말씀을 드렸듯이 헬라어로 자, 포티조라고 하는 그 말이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한 군데 히브리서 10장 32절에도 보면 그 단어가 쓰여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어요. 히브리서 10장 32절에 보게 되면 이렇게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전날에 너희가 빛을 받은 후에 고난의 큰 싸움을 견뎌낸 것을 생각하라. 너희가 빛을 받은 후에 고난의 큰 싸움을 견뎌낸 것을 생각하라. 자, 너희가 무엇을 받은 후에라고 기록되어 있습니까? 빛을 받은 후에. 이 빛을 받은이라고 하는 말이 바로 조명이다라는 거예요. 헬라어로 포티조라고 하는 그 조명, 빛을 받은 자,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성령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말씀을 올바르게 이해하고 깨닫도록 해 주신다는 게 성령의 역사하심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하게 바르게 깨달을 수 있다라는 것이에요. 자, 그래서 성령의 그 조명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성령 하나님께서 이미 계시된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깨달아 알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이 바로 성령의 조명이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성경책을 피고 읽을 때 성령의 조명하심, 자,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빛을 비추어 주셔서 깨닫도록 역사해 주셔서 그 계시되어진, 기록되어진 그 계시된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하게 이해하고 깨달을 수 있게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성령 하나님께서 밝히 비추어 주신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그 말씀 우리가 잘 이해를 하지 못할 때, 그렇지만 성령의 조명하심과 그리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지식이 있죠. 지식이 있죠. 그리고 어떤 이성의 판단. 자, 그리고 우리가 삶을 살아오면서 경험했던 그런 경험들, 우리의 어떤 개인적인 경험과 우리의 어떤 지식과 어떤 이성의 판단, 자, 그러한 것들과 함께, 그러나 우리가 가진 지식이 아무리 뛰어난 지식이다 할지라도, 우리가 경험한 그 경험이 뛰어난 경험이다 할지라도, 우리의 이성의 그 능력이, 판단 능력이 뛰어나다 할지라도 그것은 불완전한 것이다라는 거예요. 자, 이와 같은 성령의 조명하심의 그 역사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기록된 진리의 말씀을 깨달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와 같은 성령의 그 깨달아 알게 해주는 역사에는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우리의 지식과 그리고 이성과 그리고 우리의 삶 속에서 겪었던 그런 경험 등을 통해서 함께 이루어지는 것이다라는 것이에요. 그러나 그 성령의 그 내적인 증거, 성령이 내 안에서 역사하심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구원을 받았고 하나님의 자녀다라고 하는 성령의 내적인 그런 증거, 자, 그런 것이 더 우선적으로 절대적으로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우리의 어떤 그 인간적인 지식, 그리고 이성, 판단할 수 있는 어떤 이성, 그리고 어떤 경험, 자, 그런 것들은 이제 믿음의 확증을 이루는데 완전한 것이 못 된다라는 거예요. 자, 성령께서 우리 마음속에서 성령 하나님께서 내적인 그 증거, 자, 성령님께서 역사하셔서 내가 하나님께로부터 구원받은 사람이고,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의 창조주 하나님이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을 받았다라고 하는, 자, 그런 성령의 내적인 증거, 성령의 역사하심이 절대적으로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존 칼빈은 이제 다음과 같은 말씀을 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사람들의 그 마음에 받아들여지기 위해서는 반드시 먼저 성령의 내적 증거에 의해서 확증되어야만 한다라고 존 칼빈 선생님은 말하였지요. 바로 성령의 내적인 증거, 다시 말해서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서 우리 자신은 하나님의 그 구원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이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믿음으로 우리가 구원을 받았다라고 하는, 자, 그런 어떤 구원받았다라고 하는 어떤 확신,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다라고 그렇게 확신할 수 있는 것은 바로 성령의 역사하심을 통해 성령의 내적인 증거를 통해서 그런 확신을 가질 수 있는 것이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바로 존 칼빈 선생이 말씀한, 자, 하나님의 말씀이 사람들의 마음에 받아들여지기 위해서는 반드시 먼저 성령의 내적인 증거에 의해서 확증되어져야 된다라고 말한, 자, 그것이 고린도후서 1장 22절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이해할 수 있어요. 자, 고린도후서 1장 22절에 보면 다음과 같은 말씀이 있습니다. 그가 또한 우리에게 인치시고 보증으로 우리 마음에 성령을 주셨느니라. 자, 그가 또한 우리에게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인치시고 보증으로 우리 마음에 성령을 주셨느니라. 그러니까 성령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통해서, 성령의 역사하심을 통해서 우리는 바로 선지자를 통해서 기록된 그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아 알 수 있다라는 거예요. 성령 하나님, 그 성령 하나님의 그 역사하심을 통해서 바로 선지자를 통해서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이해하고 깨달아 알 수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까지 제가 말씀드린 성령의 조명을 통해서 우리는 바로 예수님께서 동정녀 성령으로, 예수님께서는 성령으로 인해서 동정녀 마리아를 통해서 태어나셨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깨닫고 확신할 수 있게 된다라는 거예요. 성령의 조명하심을 통해서 바로 예수님께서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태어났다라고 하는 그러한 믿음의 고백, 신앙의 고백을 깨달을 수 있다. 그 의미가 무엇인가를 깨달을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첫 번째로 그 예수님께서 성령으로 인해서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태어났다라고 하는 그 의미가 무엇인가, 그 첫 번째 의미를 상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그 첫 번째 의미는 하나님의 영원한 아들이 참되고 영원한 하나님이시다라는 거예요. 바로 독생자, 하나님의 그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바로 영원한 하나님의 아들, 참되고 영원한 하나님이시다라는 거예요. 영원하고 참되신 하나님이다라는 거예요. 자, 그것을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요한복음 1장 14절의 말씀을 통해서 보면 우리가 이 요한복음 1장 14절을 통해서 깨달을 수 있어요. 요한복음 1장 14절에 다음과 같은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자, 말씀이 육신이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자, 이 말씀은 요한복음 1장 1절의 말씀에 보게 되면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하나님과 함께 계신 그 말씀, 자, 그 말씀이 바로 육신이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이미 말씀으로서 그리고 하나님과 함께 계셨던 그 말씀, 그 말씀이 육신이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그래서 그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그래서 아버지의 독생자, 하나님 아버지의 독생자 아들이다라는 것이죠. 자, 이렇게 이 말씀은 바로 조금 전에 방금 말씀드렸듯이 요한복음 1장 1절에서 하나님과 함께 계신 그러한 말씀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복음 1장 1절에도 보게 되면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성부 하나님과 함께 말씀으로 하나님이 성부 하나님과 함께 계셨던 그 말씀, 그 말씀이 육신이 되셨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로마서 1장 4절 말씀에 보게 되면 이러한 말씀이 있습니다. 성결의 영으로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셨으니, 하나님과 함께 계셨던 그 말씀, 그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하나님의 독생자 아들 예수님이 되셨고, 그리고 그 예수님께서 부활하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다시 말하면 참된 자, 하나님의 그 영원한 참된 아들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 구절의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게 되어집니다. 다시 로마서 1장 4절을 다시 한번 반복해서 읽어드리겠습니다. 성결의 영으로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셨으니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다. 자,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신 그 말씀이 육신이 되셨고, 그래서 그 육신이 되셔서 하나님의 독생자 아들 예수님이 되셨고, 그래서 부활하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가 되었다라는 거예요. 곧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가 되어졌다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이 독생자 아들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님은 동정녀 마리아의 몸을 통해서 이 땅에 오신 그 주님은 바로 하나님의 영원한 하나님의 참된 아들이시다라는 것을 의미해 준다라는 거예요. 자, 이와 같은 하나님의 아들은 바로 영원한 하나님이시다, 영원한 하나님의 아들이시다라는 거예요. 로마서 9장 5절 말씀에도 보게 되면 육신으로 하면 그리스도가 그들에게서 나셨으니 그는 만물 위에 계셔서 세세의 찬양을 받으실 하나님이시라. 자, 말씀으로 계셔서, 그리고 말씀으로 계시던 그 주님, 하나님과 함께 계시던 그 말씀, 성육신의 사건을 통해서 이 땅에 오신 그 주님은 독생자 아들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그 주님은 바로 영원한 영원한 하나님이시다라는 거예요. 어떻게 알 수 있어요? 로마서 9장 5절 읽었던 세세의 찬양을 받으실 하나님이시라, 영원하신 하나님이시다라는 거예요. 이와 같은 참되고 영원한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과 함께 이제 그런 사실과 함께 동정녀 마리아의 그 몸, 다시 말해 동정녀 마리아의 살과 피로 태어난 참된 인성을 가졌다라는 것이죠. 바로 성령으로 잉태되어 바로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태어나셨다라고 하는 그 의미는 바로 동정녀 마리아의 그 몸, 살과 피로 태어난 참된 인성을 가지신 주님이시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깨달을 수 있는 것이죠. 자, 이와 같은 참된 인성을 가진 것에 대해서 갈라디아서 4장 4절의 말씀이 증명해 주고 있어요. 갈라디아서 4장 4절 말씀, 때가 참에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서 누구에게서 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여자에게서 나게 하시고, 바로 동정녀 마리아의 몸, 살과 피를 통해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태어나셨다라는 것이죠. 바로 그 태어난 동정녀 마리아의 몸을 통해서 태어났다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께서 완전한 인성을 가지시고 이 땅에 태어나셨다라는 것을 의미해 주는 것이죠.
자, 이렇게 참된 인성을 가지고 이 땅에 태어나셨다라는 것을 갈라디아서 4장 4절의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게 되어지죠. 자, 그러므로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태어나셨다라고 하는 것은 바로 예수님이 완전한 인성을 가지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다라는 것을 우리들에게 깨닫게 해주지요. 자, 세 번째로 의미하는 것은 마태복음 1장 18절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을 수 있어요. 마태복음 1장 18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라고 말씀하고 있죠. 자, 성령으로 예수님께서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태어나셨다라고 하는 그 의미는, 자, 바로 성령의 사역을 통해서 인성을 스스로 취하셨다라는 거예요. 예수님 스스로 인성을 취하셨다라는 것은 피동적으로 그 예수님의 그 인성이 주어진 것이 아니라 능동적으로 취하셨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자, 그것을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마태복음 1장 18절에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라고 말씀하고 있죠. 그렇죠? 자, 마리아가 요셉과 동거하기 전에라고 하는 그 말이 중요해요. 마리아가 요셉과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되었다라는 거예요. 자, 다시 말해서 예수님께서 인성을 가지신 것은 바로 피동적으로 끌려간 것이, 끌려가서 인성을 취하신 거예요. 능동적으로 우리 주님께서 인성을 취하셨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죠. 자, 이렇게 예수님 스스로 인성을 취하셨다라고 하는 것은 바로 피동적으로 인성이 예수님에게 주어진 것이 아닌 예수님 스스로 자신이 능동적으로 그 인성을 취하셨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깨닫게 해줍니다. 네 번째로 예수님께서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셨다는 것의 그 의미는 바로 히브리서 4장 15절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을 수 있어요. 자, 히브리서 4장 15절이 어떤 말씀입니까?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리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인성을 가지신 완전한 인간의 몸을 입고 동정녀 마리아의 몸을 통해서 이 땅에 오신 그 주님은 육신의 몸을 가졌을지라도 우리와 같이 죄된 그런 몸을 가지신 분이 아니다라는 것을 이 말씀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죠. 자, 우리와 달리 죄가 없으신 인성의 몸을 우리 주님께서 가지시고 성령님으로 말미암아 태어나셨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의미해 주고 있습니다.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태어나신 그 역사적인 그 사실은 이사야 7장 14절에서 이미 이사야 선지자의 말씀을 통해서 예언이 되어졌죠. 자, 이사야 7장 14절에 그 이사야 선지자의 말씀이 성취되어졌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또한 알려주고 있는데 그 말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사야 7장 14절 말씀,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이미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구약 성경에서 예수님께서 동정녀 마리아의 몸을 통해서 이 땅에 오실 것임을 이사야 선지자는 예언해 주었다라는 거예요. 바로 임마누엘, 그것은 바로 하나님이 함께 계신다라고 하는 뜻이죠. 바로 이런 예수님께서 구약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예언되어진 그 예언의 그 사실이 예언이 바로 신약 성경에서 성취가 되었다라는 것이죠. 바로 역사적인 사실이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이죠. 바로 이사야 선지자가 말씀한 그 예언의 말씀이 예수님께서 동정녀 마리아의 몸을 통해서 태어나심을 통해서 그 이사야 선지자의 말씀이 예언이 성취가 되어졌다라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이 저녁 시간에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 땅에 태어나신, 어떻게 태어나셨습니까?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의 몸을 통해서, 동정녀 마리아의 살과 피를 통해서 이 땅에 오셨지만 그 주님은 죄가 없으신 몸으로 이 땅에 오신 영원한 하나님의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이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을 통해서 교훈해 주고 있죠. 자, 우리가 때로는 신앙생활하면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태어나신 거, 도대체 어떤 몸을 가지고 어떻게 태어났는가를 우리가 평상시에 믿음의 삶을 살아갈 때 그러한 것에 우리가 많은 관심을 갖지 못하죠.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이렇게 이러한 저녁 시간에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어떻게 태어나셨는가, 그 태어나신 그 의미가 무엇인가, 그 주님의 몸은 어떠한 의미가 있는가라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되어진 것이죠. 다시 한번 오늘 우리가 이 저녁 시간에 상고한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 35번째 그 질문 다시 한번 반복해 보겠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그 동정녀 마리아에서 나셨다라고 하는 그 의미가 무엇인가를 우리가 성경적인 의미를 말씀을 통해서 상고해 보았죠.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